TTN 64. 메이드 인 아메리카. 미국에 좋은 일자리 생기나? 혁신, 제조업, 저질 일자리 자꾸 만든다. BROOKINGS 연구소 2023년 4월 19일 Xavier de Souza Briggs and Madeline Janis. 2022년 가을 미국 에너지부 도는 2021년 초당적인 기반 시설법의 자금 지원을 받아 20개 주의 전기 자동차 EV 배터리 부품 제조업체 20곳에 거의 30억 달러의 보조금을 수여했다. 이는 미국에서 배터리 생산을 획기적으로 늘리고 EV 공급망을 확장하기 위해 책정된 납세자 돈의 일부에 불과하며 이는 다시 수조 달러에 달하는 연방 투자 급속 증가분의 작은 부분이다. 지난 2월 상무부는 제조업체가 반도체 국내 생산을 확대하기 위해 연방 보조금 390억 달러에 대한 경쟁 조건을 발표했다. 무엇보다도 CHIPS 인센티브 프로그램은 자사주 매입을 제한하고 지원자가 더 많은 여성이 제조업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하는데 매우 중요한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요구한다. 이제 문제는 바이든 행정부가 국가의 새로운 산업 전략이라고 부르는 미국의 첨단 제조를 확장하고 연구 개발을 촉진하기 위한 이러한 큰 투자가 어떻게 노동자와 지역사회를 위한 좋은 일자리와 함께 광범위한 경제적 이득을 창출할 것인가이다. 이 방법은 논쟁의 여지가 없다. 육아 요구, 사항 및 기타 조건을 맹비난하는 보수적 비평가 외에도 영향력 있는 자유주의 목소리도 심각한 회의론을 내보냈다. 최근 칼럼에서 뉴욕타임스의 에즈라 클레인은 모든 곳에 모든 것을 한 번에 추구하는 모든 것 베이글 자유주의를 선언했다. 그러나 그는 또한 비영리 주택개발자가 직면한 허가 요건부터 근로자와 지역사회를 위한 의미 있는 경제적 기회를 세계에서 가장 중요하고 막대한 보조금을 받는 일부 성장 산업의 DNA에 포함시키기 위한 이러한 새로운 조건부, 산업정책, 인센티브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다. 우리가 많은 점에서 동의하는 클레인은 CHIPS 및 기타 유망한 정부의 새로운 진로 계획에 관해서는 잘못 이해하고 있다.
지지자들은 좋은 일자리와 인종 및 성별 평등을 기반으로 경제가 모두를 위해 작동하도록 만드는 방법에 대해 미국의 여러 지역에서 수십 년 동안 일해왔다. 그 작업에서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이 나온다. 공공투자에 대한 명확하고 일관되게 시행되는 기대치를 첨부하는 것은 필수 불가결하다. 그리고 작년에 획기적인 법안이 제정되면서 공무원들은 이제 이를 수행하기 위한 한 세대 한 번뿐인 도구와 리소스를 갖게 되었다. 그러나 어떻게는 특히 건설업 이외의 직업에 대해서는 미해결 질문으로 남아있다. 지난 반세기 동안 미국의 지배적인 경제 패러다임은 자유시장과 자유분방한 자본만이 국가의 핵심 산업을 창출하고 번영할 수 있게 했다고 주장했다. 그 패러다임은 국가 경제를 형성하는 데 있어 정부가 수행하는 중요한 역할을 부정했다. 실제로 혁신은 오랫동안 정부가 지원하는 R&D, 계약, 발견 및 상업화에 대한 기타 투자를 요구하고 받아왔다. 오늘날 그 투자는 배터리, 전기 자동차, 충전소, 모든 하드웨어에 두뇌를 집어넣는 컴퓨터 칩 등 많은 것을 만드는 데에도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렇다면 영향력 있는 경제학자와 정치적 스펙트럼 전반에 걸친 정치 지도자들이 종종 미국이 제조를 필요로 하는지 의문을 제기한 점을 감안할 때 지난 수십 년 동안 우리는 그 도전에 어떻게 접근했는가. 에너지부 Department of Energy의 발전과 그것이 우리 경제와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라. 1970년대에 에너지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전시의 긴박감으로 만들어진 돈은 특히 높은 휘발유 가격이 떨어지고 재생 가능 에너지가 희망의 꿈으로 보이면서 빠르게 미국 정치의 십자선에 놓였다. 수년 동안 돈은 공공투자 및 기업가 정부의 다른 많은 도구를 공격하려는 사람들이 선호하는 표적이었다. 이 말은 경제학자 마리아나 마츠카토가 그녀의 저서 Mission Economy, A Moonshot Guide to Changing Capitalism에서 주장하듯이 정부는 시장 실패와 경제적 재난을 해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국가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준비되고 지시받는다. 광범위한 정치적 지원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돈은 조용히 신기술 개발에 도움이 되는 R&D 자금의 중요한 원천이 되었다. 2008년 조지 W. 부시 대통령이 서명한 첨단 기술 차량 제조 대출 프로그램 덕분에 이 기관은 원칙적으로 훌륭한 아이디어를 선한 일에 전념하는 훌륭한 회사로 바꾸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자금 조달의 중요한 공급자가 되었다. 유명하게도 돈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자동차 회사인 테슬라의 야심찬 국내 생산 계획에 직접 대출 형태로 납세자 달러로 4억 6,500만 달러를 걸었다. 그것은 민간 자본시장이 크게 입증되지 않은 회사와 캘리포니아 프리몬트에 있는 첫 번째 주요 공장에 내기를 걸 준비가 되기 훨씬 전이었다. 테슬라에 대한 도의 투자는 대량 생산 전기 자동차의 실행 가능성을 입증하는 측면에서 성과를 거두었다. 그러나 이 매우 중요한 새로운 산업에서 좋은 일자리와 인종 및 성평등을 창출한다는 측면에서 투자는 실패로 판명되었다. 이 회사는 작업장 안전 위반에서 미국의 모든 자동차 제조업체를 앞선다. 포브즈는 지난 3년 동안 미국의 다른 모든 자동차 제조업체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위반 및 벌금 부과가 이루어졌다고 밝혔다. CEO 에론 머스크는 노동자들을 염탐하고 조직원을 해고하고 반노조 소셜미디어 공격을 중지하는 것을 거부함으로써 노동자들의 노조 결성 시도에 맞서 싸웠다. 이 회사는 또한 광범위한 반흑인 인종차별 혐의로 캘리포니아 주로부터 고소당했고 몇몇 여성들에 의해 성희롱 혐의에 고소를 당했다. 이 이야기에는 교훈이 있다. 테슬라는 회사가 납세자 자금 조달의 도움으로 성장한 후 정부가 고가의 노동 기준을 추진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주는 세계에서 가장 큰 사례일 수 있다. 테슬라만이 그런 게 아니다. 특히 남부와 전국의 많은 농촌 지역, 표면적으로는 캘리포니아와 같이 친노동적인 주에서도 혁신적인 제조업자들은 질 낮은 일자리를 대량 생산하고 있다. 노동조합이 있는 10% 미만을 제외하고 좋은 제조업 일자리는 대부분 사라졌다. 따라서 공개적으로 지원되는 청정 및 하이테크 생산 일자리의 상당 부분이 최저임금보다 훨씬 더 많은 급여를 받거나 교육 및 승진 기회를 제공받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다. 즉, 좋은 일자리와 형평성을 거래에 포함하고 장려하기 위해 특정 선택을 하지 않는 한 그렇다. 주요 고용주를 유인하거나 그들이 특정 주 또는 지역에 머물면서 확장하도록 장려하는 기존의 railroad 매력 게임에서 납세자 투자의 더 큰 공공 목적은 거래를 성사시키려는 과정에서 사라진다. 널리 알려진 2018년 아마존의 두 번째 미국 본사를 확보하기 위한 경쟁에서와 같이 기업은 바닥을 향한 경쟁에서 주 및 지방 정부를 서로 경쟁하게 한다. 종종 그러한 회사는 많은 종류의 공공 혜택을 갈망하는 세금 감면을 얻는다. 그러나 지난 여름에 쌍둥이 입법 랜드마크인 칩스 과학법 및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 Inflation Reduction Act과 2021년에 초당적 기반 시설법 덕분에 수도 및 전국의 선출직 공무원과 공공기관은 이제 좋은 일자리 창출, 인종평등 및 지역사회 혜택 거래의 일부 기업은 이 법안에서 공적 자금을 구한다. 그러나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관리들이 몇 가지 중요한 장애물을 통과해야 한다. 좋은 일자리는 종종 주요 공공투자 프로그램, 지난 2년 동안의 주요 연방투자 법안 포함해 명시된 목표이지만 좋은 일자리, 특히 일자리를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들과 커뮤니티를 위한 노력과 생산은 고착시키기가 더 어렵다. 이 법안은 새로운 자금으로 창출된 공산품의 국내 생산을 강력하게 장려하지만 건설업 외에 창출될 일자리의 질에 대한 사양은 거의 없다. 문제의 일부는 모든 수준의 정부가 좋은 직업이라는 용어의 의미를 명확하게 표현한 다음 결과를 보장하기 위한 특정 정책과 계약 언어를 만드는 데 실패했다는 것이다. 경제 발전의 매력 게임이 눈에 띄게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보다 오랫동안 창출해야 할 일자리의 총수 때로는 모호한 주장과 실망스러운 결과가 있음에 중점을 두어온 핵심 이유이다. 그러나 이제 광범위한 여론과 주요 비즈니스 부문에서 훌륭한 직업이 단순히 연방 최저임금 여전히 시간당 7.25달러를 지불하고 근로자의 근로보상 및 실업보험과 같은 법적으로 요구되는 혜택을 제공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한다는 증거가 있다. 기업 지도자들과 투자자들이 실시한 많은 여론조사는 좋은 직업이 양질의 주택, 음식, 교통과 같은 기본적인 필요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하다는 대중의 믿음을 분명히 하고 동기부여, 발전 및 직업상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조건을 제공한다. 지난 10월 직업의 질이 기업과 사회에 미치는 이점에 대한 증거를 요약한 후 100개 이상의 기업, 자선 단체 및 옹호 단체는 간단하고 강력한 좋은 직업의 정의를 제안하고 이를 널리 채택할 것을 촉구했다. 대체로 바이든 해리스 행정부는 가장 최근에 노동부에서 상무부와 공동으로 작업하여 연방정부의 Good Jobs 원칙에 대한 최초의 공식 성명인 좋은 직업 창시 Good Jobs Initiative를 만들었다. 또한 공개 성명에서 행정부는 노조에 가입할 수 있는 자유롭고 공정한 선택으로 일자리 창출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이러한 원칙과 이를 이행하고 시행하는 데 필요한 특정 정책 및 비즈니스 약속 사이에 간극이 남아있다. 건설직에 대한 기대치를 제조업 및 기타 영구직 일자리에 대한 기대치와 친노동적 주와 노동 적대적 주 모두에서 비교할 때 그 차이는 분명하다. 양당이 추진한 기반시설법, 이라 칩스 및 과학법에는 인력 투자를 위한 자금이 포함되어 있으며 연방기금을 받는 공공기관이 좋은 건설 일자리에 대한 민간 부문의 약속을 얻도록 권장한다. 이 자금은 연방 데이비스 베이컨 임금 규칙을 준수해야 하며 일부 연방 프로그램의 경우 민간 계약자가 건설 견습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인센티브를 제공한다. 그러나 여기에는 크게 누락된 부분이 있다. 이러한 법률 중 어느 것도 대규모 공공투자의 도움으로 창출된 광업, 제조 또는 관련 물류, 운영 및 서비스 일자리에 기술 구축 견습생을 제공하거나 모든 배경의 노동자가 현실적으로 접근 가능하도록 요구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 해리스 행정부의 구현 선택이 매우 중요하고 지금까지 여러 특정 사례에서 유망하다. 도는 국내 배터리 제조, 재활용 및 공급망을 강화하기 위해 보조금 30억 달러에 대한 경쟁에서 통합된 혁신적인 커뮤니티 혜택 인센티브를 포함했다. 제안서에 점수를 매길 때 프로그램은 지역사회와 근로자에게 혜택을 제공하겠다는 신청자의 약속에 가중치를 부여했다. 결정적으로 좋은 건설, 제조 및 운영 일자리에 대한 약속과 회사가 그러한 일자리를 창출하고 보다 포용적인 고용 관행을 위한 교육 및 지원을 제공하도록 돕기 위해 지역사회단체 및 조합과의 합의에 대하여 공적이 주어졌다. 편집자 주 이 글은 원래 더 아메리칸 프라스펙트에서 출판되었습니다. Xavier de Souza Briggs, BROOKINGS 메트로 선임연구원. Madeline Janis, Jobs to Move America 공동 전무이사. 안녕하세요. SANHAI TV의 싱크탱크 뉴스입니다. 세계 두뇌 집단의 연구 성과를 알기 쉽게 요약하여 소개합니다.
영상 편집 브루 시스템, 영어 초역 구글 번역, 요약 정리 TTN 박종귀 박사. 제안사항이 있는 분은 SANHAITV gmail.com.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